칠의 여자에 대한 내용이에요. 요거 뭐 워낙 유명하죠, 커뮤니티들.
그래요?
맞습니다.
어.
나는 왜 처음 듣냐?
뭐, 뭐 같아, 칠의 여자?
어, 그래.
눈 왜 저래?
뭐야, 뭐 왜 이렇게 무슨
일곱 가지의 매력을 가진.
어.
어, 아, 칠색조?
아, 칠색조.
어, 어, 그러니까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요. 일곱 가지의 체위가 가능해요. 일곱 가지 어려워?
근데 생각보다 일곱 가지 쉽지 않아.
어렵네.
잠깐만. 다리 들고 내리고는 <laughs> 안 돼.
야, 이런 건 아니야. 그렇게 따지면 백 개도 나오겠다. 손 들고, 뭐, 팔 내리고,
일곱,
그렇지.
어?
일곱 개 나오는데? 일단 정상, 어.
어떻게 나와요? 네, 정상.
후배위, 가위치기, 어, <laughs> 가위치기 옆.
가위치기를 한다고요?
가위치기를 안 한다고요?
어. <laughs>
가위치기가 된단 말이에요?
이거 되게 흔한, 자, 흔한 자세죠.
네네네, 그럼요. 가위치기.
기본.
가위치기.
그럼요, 흔하죠. 어, 그 다음 이제 여성 상위. 그 다음에 여성분이 아예 쪼그려 앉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무릎 꿇은 자세로 이렇게.
네.
예, 요, 요 상태.
아,
네.
요
어,
그게 가능해?
상태에서 남성분이 뒤에 있죠.
네.
어, 남성분은 이렇게 좀
아, 아까 나, 높이가 다른 후배이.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어.
아, 그게, 그게 완- 느낌이 완전 달라.
네.
아,
그렇지,
어, 아예
그래.
어.
다른 거야, 그거는.
아, 그럼 변형 후배이네.
음.
변형 후배가 세, 음.
내가 지금 방금 쪼그려 앉은 게 여섯 번째.
다섯 번째야.
여섯 번째 아니야?
자, 이것도 산수 이슈.
아, <laughs> 몇 번째였어? 그럼 이렇게 해서 일곱 번째, 일곱 개.
네. 산수 이슈.
우리 용주는
근데 한 열 개는 하지 않아요?
한 타임에?
아니, 한 타임에 하기는 좀 어렵고 한 번 할 때마다 세네 개씩은 바꾸니까.
여기까지 한 거 빼고.
그리고 나서 뭐 일어서서 하는.
일어서서 어떻게 해, 근데 진짜?
아, 맞다. 안 와서.
그렇지.
음, 음.
앉고 하는 경우도 있고, 그거를 이제 또 그 뭐 주방 같은 데 올려놓고 할 수도 있고, 주방에 올려놓고 거꾸로 할 수도 있고, 어, 철봉에 매달아 놓고 하고.
네. 아, 거꾸로. 어디 올리는 거 좋아하네. 철봉에 매달아 놓고 어떻게, 그건 거짓말이잖아, 이 바보야.
뭐 아크로바틱이야, 뭐야.
남영동이야?
소림사요.